에이, 저 철부지 아니면 철이 없다 이런 뜻으로 많이 쓰잖아요. 과연 이 철부지는 어떤 뜻을 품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자의 깨알재미 여우매입니다. 오늘은요, 이 철부지라는 단어를 들고 왔는데요. 우리가 종종 쓰기도 하는 단어입니다. 뭔가 나이값을 좀 못할 때 이럴 때 쓴다고 할까요? 이 철부지가요, 원래는 한자어였어요. 그런데요, 이게 지금은 우리말로 바뀌었거든요. 어떤 한자 뜻을 품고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요, 제가 철부지와 같은 부류의 그 친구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얘네들이요, 원래는 한자어였다가요, 지금은 우리말로 변화하고 귀화한 그런 단어들입니다. 6가지인데요. 우선은요, 제가 앞에 제시한 이 철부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철부지는요, 과연 어떤 한자일까요? 이렇게 좀 감이 오십니까? 이 철부지에서의 철은요, 이런 한자에서 왔습니다. 마디절에서 왔어요. 마디절은요, 관절할 때 정말 그런 마디를 나타내기도 하지만 어떠한 때나 시기를 나타내죠. 그래서 명절, 어떠한 시절, 계절을 나타낼 때 요 마디절을 씁니다. 그래서요, 요 철자가 이제 우리말로 변하면서 이사철, 그리고 장마철, 휴가철에 어디가 이렇게 질문을 할 수도 있죠. 그리고요, 이 마디절이 알맞은 시절을 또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철부지의 철은 뭔가 알맞은 시절, 알맞은 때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부지는요, 한자어로 아니불 알지예요. 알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나이에 맞는 그때, 얘는 그 때를 좀 알지 못해. 우리가 이제 삼자가 볼 때 그 나이에 맞는 행동을 하지 않을 때 그 철이 없어. 요게요, 그때가 이르지 않았다. 이런 뜻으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철부지는 이제 살펴보았고요. 철부지처럼 원래는 한자 뜻이었지만 이게 이제 우리말로 변한 그런 다른 단어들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난은요, 원래는 갓난에서 왔어요. 어려울 간, 어려울 난, 갓난이 이제 생각나시죠? 이렇게 어려움을 강조하는 그 말에서 지금은 가난이 되었고요. 과녁은요, 꿰관의 가죽 혁이에요. 예전에는 그 동물의 가죽을 이렇게 이제 펴놓고 그거를 그 활쏘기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꿰관의 가죽 혁이 지금의 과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요, 긴가 민가는요, 기연 미연 요런 뜻에서 왔는데요. 그것인가 그렇지 아니한가, 그런가 그렇지 아니한가 이런 한자 뜻이요, 긴가 민가로 이렇게 변했습니다. 그리고요, 갑자기는요, 사실 요 말도 많이 쓰죠. 급작스럽게 이렇게 많이 쓰는데 이 급작이 갑자기로 이렇게 이제 우리말로 변화했고요. 숭늉도 사실은 한자어에서 왔습니다. 익을 쑥의 찰냉이에요. 우리가 이제 밥이 이렇게 눌어있는 부분을 이제 이렇게 푹 익히잖아요. 그거를 조금 식혀서 먹는, 이제 후식처럼 먹는 그게 이제 숭늉인데요. 이렇게 숭냉에서 지금의 숭늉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다른 한자들도 살펴봤는데 어떠셨어요? 이해가 되시나요? 우리 말 속에 숨은 한자 뜻 살펴보았는데요. 이번에는요, 좀 가볍게 한자와는 좀 거리가 있는 넌센스 퀴즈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주제인 그 철부지와 관련된 문제가 있어서요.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가볍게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넌센스 퀴즈입니다. 한자가 아니라 좀 이상하신가요? <laughs> 첫 번째, 한국에서 가장 급하게 만든 떡은 과연 무슨 떡일까요? 한국에서 가장 급하게 만든 떡. 떡. 헐레벌떡입니다. 헐레벌떡. <laughs> 좀 황당하시다고요? 두 번째 문제 갑니다. 세상에서 가장 억울한 도형은? 도형인데요. 정말 너무 억울해. 어떤 도형일까요? 정답은 원통. 원통에. <laughs> 세 번째 문제 갑니다. 도둑이 훔친 돈은? 도둑은 돈을 어떻게 훔칠까요? 도둑이 훔친 돈? 슬그머니. 머니가 돈이죠. <laughs> 슬그머니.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번째, 넌센스. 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술은? 입술이랍니다. 입술. 전 잘 모르겠지만 <laughs> 입술이라고 누군가 얘기했네요. 그리고 다섯 번째, 먹을수록 화가 나는 음식. 아유, 음식을 먹으면 행복해야 되는데 왜 화가 날까요? 화가 나는 음식은 바로 골탕입니다. <laughs> 네, 골탕을 먹으면 진짜 화가 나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여행 가면 살쪄오는 나라. 네, 살쪄오는 그 나라의 어떤 지방을 말합니다. 여행 가면 살쪄오는 나라는요, 바로 일본의 오키나와입니다. 세 끼만 나와도 좀 배부른데 5끼가 나오니, 5끼가 나오니 살쪄와요. 오키나와. 일곱 번째 문제가 바로 오늘의 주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사람이 갑자기 몸무게가 늘 때 언제 갑자기 몸무게가 팍 늘까요? 정답은 철 들 때입니다. 네. <laughs> 철이 들 때 사람이 이제 마음의 몸무게가 좀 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넌센스 퀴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한자의 깨알재미 어떠셨나요? 철부지로 시작해서 가볍게 넌센스 퀴즈까지 함께 나눴습니다. 장마로 이렇게 몸과 마음이 지치실 수도 있는데요. 에너지 넘치는 하루하루 되시길 응원드립니다. 오늘도 유익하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늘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